열심히 하면 죽는다. 죽기살기로 해야 산다.
삶의 전장에서는 끊임없는 기회와 도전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잠에서 깨어나 자신의 운명과 싸워야 합니다. 하지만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은 단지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성실히 노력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오직 죽기살기로 임하는 사람들만이 인생에서 진정한 성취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하는 것과 죽기살기로 하는 것의 차이는 바로 성공의 여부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목표를 향해 예외 없는 규칙을 따릅니다. 그들은 일단 어떤 결정을 내렸다면 더 이상 그 결정을 매일 다시 고민하지 않습니다. 결정은 이미 내려졌고 그에 대한 헌신은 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들의 모든 에너지는 외적 성취를 위해 사용되며 내적 갈등에 낭비되지 않습니다. 이 헌신은 단순한 흥미나 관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타협하지 않는 규율입니다. 100% 헌신의 힘으로 죽기살기로 임하는 자세입니다.
흥미와 헌신의 차이는 크고도 명확합니다. 흥미가 있는 사람은 편리할 때만 행동하지만 헌신한 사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행동합니다. 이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해내며 그 과정에서 어떤 변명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오로지 결과입니다. 단순히 열심히 노력하는 것만으로는 이들처럼 자신을 몰아붙이지 못합니다. 그저 열심히만 하면 그 끝은 쉽게 좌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진정으로 헌신하고 죽기살기로 임하는 사람은 목표를 향해 매일 꾸준히 전진합니다.
우리의 삶은 끊임없는 전투입니다. 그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전심으로 뛰어들어야만 합니다. 단순한 열심히로는 이 치열한 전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직면한 현실은 매일 우리를 시험하고 그 시험에 제대로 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밀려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일 아침 자신과 싸우며 규율을 지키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싸움에서 이겨내지 못하는 사람들은 결국 실패하고 말 것입니다. 인생의 승리자들은 이 싸움에서 단 한 번도 자신을 배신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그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자신에게 약속한 규율을 지키며 매일 승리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갑니다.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하루하루 끊임없이 우리 자신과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이기는 방법은 오로지 죽기살기로 임하는 자세뿐입니다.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이 싸움은 우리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가장 중요한 전투입니다.
100% 헌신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실현됩니다. 당신이 유튜버가 되기로 결심했다면 그 결심은 매일 실행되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타협하지 말고 그 목표를 완수해야 합니다. 죽기살기로 임해야만 당신의 목표는 실현될 것입니다. 이 헌신은 피곤해도, 늦은 밤에도, 힘들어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공의 본질입니다.
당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설정한 규율을 100% 지켜나가십시오.
그것이 운동이든 학습이든 직업적 성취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약속한 그 규율을 반드시 지키는 것입니다. 성공은 타협하지 않는 헌신에서 옵니다. 그것이 바로 죽기살기로 임하는 것입니다.
삶은 단 한 번뿐입니다. 우리는 이 인생에서 최고의 성취를 이루기 위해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그 싸움은 단순한 열심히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인생에서 진정한 승리는 죽기살기로 임한 자들에게만 돌아갑니다. 끊임없이 기회를 탐구하고 성취의 전율을 추구하십시오. 결과에 100% 헌신하십시오. 인생의 전리품은 오직 무슨 일이 있어도 라는 태도를 가진 사람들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죽기살기로 해야 산다. 열심히 하면 죽는다.
끊임없이 기회를 탐구하고 성취의 전율을 추구하라. 단 한 번뿐인 목숨을 건 인생 승부에서 승리하라. 그러나 인생에서 승리의 전리품은 결과에 100% 헌신한 사람들, 즉 무슨 일이 있어도 기필코라는 태도를 가진 사람들에게 돌아간다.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투자했다. 그것은 아주 평범한 진리이다. 하지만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매일 아침마다 깨어나 자신의 약속을 지킬 것인지 아닌지를 놓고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해나가고 자신의 규율을 고수하고 또 자신의 행동 계획들을 이행해나가고 있는지 알게 되면 당신은 깜짝 놀랄 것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들의 일상적인 규율에 관해서는 예외 없는 규칙을 고수한다. 일단 뭔가에 100% 헌신하기로 하면 예외란 전혀 없다. 타협의 여지 없이 그것으로 끝인 것이다. 매일 그 결정과 씨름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이미 결정된 것이다. 주사위는 던져졌다. 모든 다리들은 불살라졌다. 그것은 삶을 더 쉽고 더 단순하게 만들어주고 초점에서 벗어나지 않게 해준다. 그것은 그렇지 않았더라면 그 주제에 대해서 내적으로 끊임없이 반복해서 토론하는데 낭비되고 말았을 엄청난 에너지를 해방시켜주는데, 왜냐하면 내적 갈등에 소모되는 모든 에너지는 외적 성취를 만드는 데 사용될 수 없기 때문이다. 그것은 마치 잠자리에 들기 전에 양치질을 하는 것과도 같다. 당신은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그렇게 한다. 만일 침대에 들어갔는데 그것을 잊어버렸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당신은 자리에서 일어나 양치질을 한다. 당신이 아무리 피곤하든 시간이 아무리 늦었든 상관없다. 당신은 그저 그것을 한다. 무슨 일이든지 간에 당신의 규율이 1시간 동안 독서하는 것이든 일주일에 7개의 동영상을 올리는 것이든 매일 2개의 동영상을 제작하는 것이든 파이썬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는 것이든 챗GPT 인공지능 학습을 하는 것이든 50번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 것이든 10km를 달리는 것이든 10개의 턱걸이를 하는 것이든 발차기를 하는 것이든 90km 역기를 드는 것이든 한마디로 당신의 목표들을 달성하기 위해서 당신이 해야만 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당신을 그곳으로 데려다줄 일상적 규율에 100% 헌신하라. 흥미와 100% 헌신 사이에는 차이가 있다. 뭔가에 흥미를 느낄 땐 그것이 자기 편의에 맞을 때만 한다. 뭔가에 헌신할 땐 아무런 변명도 인정하지 않고 오로지 결과들만 인정한다. 그렇다. 열심히 하면 망한다. 죽기살기로 해야 성공한다. 단 한 번뿐인 목숨을 건 인생 승부에서 승리하라. 끊임없이 기회를 탐구하고 성취의 전율을 추구하라.
오늘은 여기까지.